이도가
안녕하세요.
왜 늦었어?
버스가 눈앞에서 사라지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잠시.
가자, 나도 늦었다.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네.
뭐 먹었어?
전도 먹고 생선도 먹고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먹었어?
창원형 인스타에 이제 8년 전이나 이제 현재 사는 인스타 이제 있는데 8년 전보다 더 잘생겨지신 것 같아요. 지금 현재가.
이게 사회생활 하는 거야? 아니면 진심인 거야?
진심이에요.
이 어린 친구가 아주 참 착하네요. 비록 지각을 했지만, 물론 저도 지각을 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일단은 항상 도강이가 나이에 안 맞게 의젓한 친구라서 물론 칭찬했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부천과의 경기가 있는 날이고 진짜 오랜만에 낮 경기입니다. 맞죠?
네.
4시 반. 4시 반 경기인데 오늘 경기는 좀 특별하게 저희 감독님이 나가시고 나서 이제 첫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좀 위로를 받으면서 경기장에 왔습니다.
나가셨습니다.
경질이 되시긴 했지만은 뭐랄까 크게 뭐 엄청나게 뭐 바뀔 것 같다 싶지 않거든요. 맞죠?
예.
원래 팀에서 상황이 좀 이게 드라마틱하게 바뀌면은 그 버프라고 해야 되나요? 그 힘을 좀 받아서 이제 몇 경기 이기는 모습도 있고, 두 번째는 어쨌든 기존의 선수단을 조금씩 이제 선발 명단을 바꿔서 이제야 조금 다시 한번 경쟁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그 모습에서 저는 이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분위기는 총체적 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 뭐 사실 어떠한 팩트는 정확히 몰라서 할 말은 없는 것 같고요. 오늘 어쨌든 경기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오늘 명절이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실 것 같은데 이겨서 다시 저희 창원축구센터에 많은 팬들이 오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가보시죠. Let's get it!
예.
빨리 얼굴 돌려. 이렇게 덥냐?
맞아요. 분명히 구름이 있었는데 이제는 구름이 없어요. 이제 아예.
그래서 이럴 때는 선크림 잘 바르고 물 잘 먹고 시원하게 있어야 된다.
이길 것 같습니다. 질 것 같습니다.
뭔가 이길 것 같다?
저는 질 것 같아요, 뭔가.
질 것 같아? 너무 덥다. 안녕하세요.
아들이 팬이어가지고 울산에서 구독하고 와가지고 예, 예, 선물하고 그림 울산 배지 한정판 예, 하는 맥주 좋아하셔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울산 맥주 시원하게 해주려고 그 아이스박스 해가지고 <laughs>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아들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와, 대박. 아, 대박. 아, 저 맥주 완전 좋아하죠. 아, 선물 고마워. 두 개요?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죠, 좋죠.
화이팅!
울산 화이팅! 아, 진짜요?
선물 그려가지고 그림 그려가지고 실제
아, 대박, 대박, 짱. 고마워.
사인을 해달라고.
아, 사인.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다음에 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예.
감사합니다. 팀이다.
네, 지금 울산 팬분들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이런 선물은 옛날에 여자친구한테도 못 받아봤는데. 에이, 거짓말. <laughs> 어쨌든 대감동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장염으로 이 홀쭉해진 배가 보입니까?
확실하나?
아 진짜 존나 아팠습니다 진짜. 아, 지금도 아프다 지금. 에?
또 지조가 있나?
아 당연하죠.
성국아, 고생했다.
아유, 별 말씀을.
원래 고생하는 사람인데.
오늘 진짜 한 경기 하는 동안에 설사만 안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소변 검사 받으러 딱 하고 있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꼬장을 부리는 거예요. 구토하고 싶다. 술에 취해가지고 시끄럽. 야, 내 촬영하고 있잖아. 나 촬영 중이잖아. 할아버지가 얘는 우리가 물러날 곳이 없다.
수빈아.
예.
아씨, 보나. 그래도 감사합니다.
재고가 많이 남습니까? 걸려가지고 여기 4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거. 나는
오늘 대박. 감사합니다. 얼마 만에 보노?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laughs> 귀여워. 파이팅. 안녕. 귀염둥이. 일로 와봐. 잘못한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없어?
뭔데요?
삼촌 카톡 왜 답장 안 해?
공부하고 있었어요.
요새 왜 카톡 읽고 답장을 안 해?
읽었는데.
읽었는데 왜 답장을 안 해?
몰라요.
답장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뽀뽀. 나도 뽀뽀. 우리 hi 한 거다.
네.
아, 여기 또 누구야?
모재현.
<laughs> 네? 뭐라고? 자, 오늘 이겨봅시다! 뭐 하는 거야? 로아야, 여기 추석 인사 한번 해줘, 팬들한테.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자, 나경이도 명절 잘 보내세요. 안녕. 같이 해줘. 귀염둥이 둘이 시작. 명절 잘 보내세요. 일로와. 너 왜 이렇게 젖어 있어? 워터밤이야? 이겨.
네, 이겨야 돼요.
오케이. <laughs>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변을 위해 경남
지금 찍고 있어요?
예.
FC 유니폼 나왔어요. 김민준 나왔어요.
고동민 선수. 오늘 경기는 4시 반에 시작하는데 한 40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4시부터 응원 연습을 좀 할 거라서 준비 중에 있고, 오늘 꼭 경기 이겨서 다시 한 번 더 경남FC에 많은 팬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일 다 했나? 네. <laughs> Good. 넌 감동이었어. 감동 없어서 못 만지겠을 건데.
이런 거 찍어주지만 응원가는
하이파이브. 감독이 오빠 좋아? <laughs> 에?
에? 20분 하려고?
아니 목소리 내면서 여기서 하려고.
아니 뭐라고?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파이팅 이종원.
좀 더 가까이 모여서 우리의 목소리 여기에 울려 퍼지도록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오늘 우리가 승리한다!
내가 아까 차에서 이수형 나오는
이준아! 권주현! 벌써부터 포기하기엔 아직 저에게 남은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뭐하냐! 아, 진짜 뭐야, 진짜! 대참사다.
정신 차려 경남! 정신 차려 경남! 정신 차려 경남!
아, 예. 폰 근데 화질 진짜 좋다. 하나, 둘, 셋. 하나. 공준우가요, 공? 아니야? 정희 선수한테 한마디.
사랑합니다.
정희 선수 제 거 맨날 본답니다.
사인 감사합니다.
로아가 경남의 미래다. 자, 새콤달콤 먹방 해보세요. 새콤달콤 먹방 해보세요.
먹방.
먹방 해보세요. 왜? 아니야?
우리가 포기하면 진짜 게임 끝입니다. 자, 갑시다. 조금이라도 따라잡읍시다. 조금이라도 따라잡읍시다. 힘을 내라 경남! 자,
상탈 도와줘 다들. 고생했습니다. 집에 가. 집에 가다 몰라. 선생님, 아까 저희 맥주는 어제 봤으신가요?
맥주요?
네.
그 종합 안내소로 아마 갔을 거예요.
아, 그래요? 수고했습니다.
형, 저도요.
아재가 아니고.
저도요. 본보기의 의미가 없습니다.
저 잠깐 받았어요.
오케이, 바로 올려줄게. 오케이. 이제 뭐 경남FC 서포터들 공식 탈퇴한다고 하니까
아니.
뭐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다. 뭐 경남이 이렇게 망한 걸.
여러분, 오늘 저희 4대1로 졌습니다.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다 표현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할 도리는 다 한 것 같고요. 이제는 저희도 목소리를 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 부산전은 원정인데 사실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제가 다음 주에 일이 있어서 못 갈 것 같고요. 원래는 무리해서라도 갈랬는데 오늘 하는 거 보니까 가봐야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집에서 혼자 직관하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경남FC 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이 팀의 부끄러운 이름이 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생각할 만큼, 그러니까 쉽게 생각할 만큼 그냥 마냥 족밥인 팀 아니니까 연말에 나갈 사람은 바로 나가고 이 팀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사람만 제발 남아주시고 주세요 진짜. 저는 당신들이 뛰는 게임 보고 싶지도 않고 응원할 생각도 없으니까 절실하지 않으면 주십시오.